어, 이게 왜 여기 있지? 어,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오늘 공연 잘 보셨을까요? 네. 오늘이 플레임즈를 시작한 지 백이십 회가 되는 날이라고 합니다.
와.
음.
어, 불꽃이 영원히 휘몰아칠 것 같았는데 어느새 이렇게 또 끝을 맺게 됐습니다.
음.
음, 해줘.
정말
음.
음.
아쉽고 슬프네요. 그렇죠?
아, 슬퍼요.
삼 개월이 긴 시간, 어, 삼 개월이 넘는 긴 시간 동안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마지막 공연을 마친 배우분들의 소감을 들어보는 자리를 마련, 마련해 보았습니다. 그럼 혜주 배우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하, 제가 첫 꽁 때 제가 여기서 어, 너무 떨린다 이러면서 말을 제대로 못했던 기억이 있는데 막공이 와서도 이렇게 좀 떨리긴 하네요. 어, 오늘 아침 일어나면서부터 뭔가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게 막공이라고 했지만 아, 진짜 막공이 어떤 걸까? 아직도 지금 실감이 잘 안 나요. 뭔가 이렇게 저희 삼 개월 반 연습까지만 한 거의 반년 가까이를 계속 붙어 있다 보니까 너무 정이 많이 들었고, 하, 그래서 내일부터 어떤 마음이 될지 저도 약간 걱정이 되면서 헛헛하고 벌써. 하지만 플레임즈 반전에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저희 뮤지컬 <laughs> 정말 저희 열심히 했고 저희끼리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많은 사랑을 주셔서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 감사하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더 좋은 모습으로 또 다 다른 자리에서 또 열심히 하고 있겠지만 항상 열심히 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른 곳에서 또 좋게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플레임즈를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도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안녕하세요. 에릭 역할을 맡았던 최재웅입니다. 아, 이번에 에릭 준비하면서 에릭으로서 역할로서는 굉장히 힘들었었는데요. 배우 최재웅으로서는 굉장히 건강한 삶을 <laughs> 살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무 스트레스 풀리고 <laughs> 아, 정말 스트레스 풀리고 되게 건강해졌어요. 그거 하면서. 그래서 너무 감, 제작자분들에게 감사드리고, 그리고 물론 이 플레임즈가 올라가기까지 과정이 쉽진 않았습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과정들이 저에게는 되게 피와 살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저희 오랫동안 저희 무대 닦아주시고 진짜 이거 닦느라 되게 힘들거든요.
음. 음.
<laughs> 이거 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분장쌤 그리고 우리 쌤들 다 모두 다 너무 고생하셨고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게 가, 저희 객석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앞으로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참 아쉽네요.
네.
아쉬워요.
그러게요.
재웅이랑 혜주랑 또 이제 언제 보게 될까요, 또?
네.
그쵸?
또 보지 않을까요?
보면 되죠.
네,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그 애벌레 멤버잖아요.
애벌레, 아, 맞네요. 저 애벌레.
언제 또 만나요, 애벌레로.
네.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또 저희 플레임즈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항상 객석을 채워주시고 늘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이유 같은 건 필요 없다고 하지만 천둥이 치는 날마다 어느 묘지에 함께 있을 에릭과 에드몬드, 메레데스를 떠올려 주세요.
떠올려주세요.
야!
아, <laughs> 제가 이,
네!
<laughs> 네.
진행해주세요.
연습실에서 우리 재웅이랑 그 키스씬을 그 처음 했었을 때가 새록새록 생각이 나네요.
네. 네. 갑자기요?
갑자기요?
<laughs>
지금 갑자기요?
아니, 아무래도 이게
그 장면이?
네.
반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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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그 반전 중에 하나잖아요.
네.
그쵸?
마지막 지, 직전에 이제 반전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아, 참 그때가 그냥 생각이 나네요.
네.
예.
거기 누워있는 저도 생각 좀 해주세요.
아, 당연히 생각하죠.
바닥에 누워있어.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맨바닥인데 여기가 되게 굉장히 차갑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아늑해요. 네.
예.
생각보다 좋아요.
코도 골았어요.
아!
<laughs> 장난이야. 장난이야.
예, 아무튼 저희 뮤지컬 플레임즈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무덤은 오늘 저녁까지 방문 가능하니까요. 끝까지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게 뭐 공식적인 포토타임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또 그 저도 아쉽고
네.
음.
혜주도 아쉽고 재웅이도
맞아요.
아, 좋아요.
아쉬우니까 여러분들도 아쉬우실 것 같고 저희 이렇게 세 명의 그 마지막 모습을 여러분들이 잘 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포토타임 그런 의미로 한번
포토타임.
아, 좋아요.
해볼까요?
네.
아, 좋아요. 어떻게 할까요?
네, 뭐 애벌레였으니까 애벌레를 한번 갈까요?
애벌레가 뭐예요? 근데?
기억 안 나세요?
제가 그때도 설명을 했는데.
아, 머리 세 개 이렇게?
어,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하려고요?
기억 안 나?
아, 기억났어요. 아, 그거 말고 이거 할까요?
너였잖아.
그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할까요? 아, 내가 좋아하는 거!
아, 근데 그거는 사진 찍기는 좀 그런데.
왜?
왜, 왜, 왜?
아, 괜찮나?
아, 광각,
그럼 오빠가 센터 하실래요?
아니야, 내, 내가 이렇게 할게.
광각 같은 걸.
아, 근데 이거 내가 힘을 버틸 수 있나?
근데 나 안 해봐가지고 몰라.
이렇게 해요?
어떻게 하는 거야?
네.
너, 너가 이렇게 하는 게 편하지 않을까?
뭐, 뭐, 편- 뭐가 편하세요, 다들? 아, 잠깐만, 잠깐만.
다리.
아, 나 이거 힘 줘야 돼가지고.
할 수 있어.
아, 괜찮아요. 저희 공연이기 때문에 몸 풀려 있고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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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네. 시, 둘, 셋.
하나, 둘, 셋. 가세요! 간 거요? 왜 이렇게 가벼워?
갔는데?
밀어, 밀어, 밀어.
어, 갔는데? 아, 엉덩이 더 빼야 돼?
괜찮은데?
어, 좋았어.
더 빼, 더 빼. 와, 이거 정말 참 마음이 잘 맞는다.
우와. 와, 좋았다.
됐다.
그리고 뭐 또 애벌레 한번 할까요?
애벌레 좋아요.
애벌레? 그럼 저희 몇 개월 지났으니까 팔까지 같이 이렇게.
네.
아, 좋아요. 그때 해주 제가 그럼
팔은 싫어요.
팔이 싫어요?
바닥에 밑으로 갈게요.
네, 제가 그럼 앞에 있.
그러면 앞으로 가세요.
예.
잠깐만.
팔? 아, 안 하기로 했어요?
팔 안 하기로 했어요.
난 해야지.
감사합니다. 네.
애벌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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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자, 정상적인 것도 하나
여러분, 자,
정상적이지가 않죠.
아,
하는, 하는 게 어때요?
네.
정상적인 걸 안 했나요, 우리가?
네, 저희가 좀. <laughs>
정상적인 거, 이쁜 거?
그냥 V 한번 하- 네.
아, V.
한번 하고 싶은 거 각자 한 오 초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초 정도 이렇게 돌아 쪼르륵 가면 될까요?
각자 마음이 맞게끔.
네.
아, 그냥 전체적으로.
네, 이렇게 쪼르륵
네, 알겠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대로.
살짝 이렇게. 네, 가시죠.
하나, 둘, 셋.
둘이 손 잡으시고.
느낌 나오나요?
아, 정상적인 거 하자 그래놓고.
정상적인 거 하자 해놓고.
정상적이지가 않아요. 계속 왜 이럴까요? 네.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